여보 오른쪽에 있는 김치찌개 집이 점심에 먹. 이것도 오이로 나오나? 아닌가?
이거 오이야.
오이야? 오이 있어.
장 보러 왔어요. 아, 마음에 안 드네. 카메라 너무 화질이 좋아서 마음에 안 드네. 뭐 많다. 여기 어디라고?
여기 옆쪽.
아. 바라봄. <laughs> 놓칠 수 없지. 우와. 우와. 하나만 하자.
이거 하고.
응, 하나만 하고 라면도 먹고 가라며. 응. 하나만. 응. 하나만. 하나만.
잡을라. 야, 핸드폰 바꾼 거야?
어. <laughs> 따라라라따. 따라라라라. 저기 신이 엄마, 신이 엄마, 신이 엄마. 신이 엄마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신이 엄마.
신이도 나오나? 신이 추워.
<laughs> 카페로 들어갑시다.
미디어 괴물들.
밑에 진흙이야.
미디어 괴물들의 모습이랄까?
느낌이. 얘 봐요. 무서워요. 우와, 잘 돼 있잖아, 엄청. 와우!
앉아, 앉아.
잘 안
또 뭐 넣을 거 없어?
응.
왜 날 봐? 이거 다 있어 보여.
되게 약간 뭐야? 헤이 헤이 과일 조심. <laughs> 과일 맛이 줬어 지금.
야, 내가 다칠 뻔했.
이거 봐봐. 해봐.
맛있겠다. 좀 하는 신용만 열심히 찍어주고.
용량 많으세요?
새로 샀잖아요.
아, 안 옮겼어?
다 옮겼어. 근데 많아.
아, 진짜?
저거 200, 120 와트로 샀는데.
와우. 와우. 야, 이거 화질 좋다. 누가 옆에서 이렇게 헥헥거려.
영상 찍으러 왔어. 이거 올리고 한 5분에서.
어, 이거 왜 다르게 생겼어, 고기가?
그러니까. 그러네.
뭐야, 우리 속였어.
칼집 내다 말아.
우와, 부드럽고 아.
아, 신이가 없구나. 신이가 물 하나 살까? 강아지 때문에 물 한 잔만 한 컵만 달라고 하면 주실걸?
그러니까 그런가?
응.
가봐.
종이컵 이거 하나 가지고 가.
가보자고.
콜라. 여기 있어, 여기 내가 할게.
어머, 잘 먹겠습니다.
이따 닦기만.
친구들아, 맛있게 먹어.
친구들아, 맛있게 먹으렴.
동노나? 그럴 것 같아. 맛있어, 맛있어.
놀아요. 에?
야, 누가 이거 비율 텄어? 저요. 왜요?
소시지.
누가 이렇게 시끄러? 뭐야?
짜요.
까만 게 고기야. 핑크색은 소시지고.
다 까만데?
나 흙 먹은 거 아니지?
혹시 몰라.
뭘로 썸네일? 너 나와.
하나, 둘, 셋.
나.
아, 너무 웃겨.
내가 먹을게.
움직여줘야지.
야! 아, 인상들 진짜 어떡해요?
에휴.
어머, 애기들 안녕. 가족이야?
그런가 보다.
어, 야, 미쳐버리겠다, 진짜.
엄마랑, 아, 아빠가 노란 애인가 봐. 그러니까 얘가 아빠일 수도 있지.
그런가 봐.
얘 엄마 같은데 뭔가?
어, 그랬어.
그치?
나 집에 데려갈래. 나랑 찍어주면 안 돼?
아이가 화낸다 이제.
안 찍히고. 야옹한. <laughs> 고양이 여기 있나 본데.
<laughs> 저기 저기, 어.
야, 한 마리 더 있어? 응. 나 고양이 데리고 새끼 가.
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
누가 이렇게 야옹거려.
아유.
야, 고양이보다 더 야옹거리면 어떡해.
정말 상관 안 할게. 간절한 내 맘. 너 이거 들고 함 찍을래?
욕하지 마세요.
들고 함 찍을래? 예?
아니, 잠시만요.
진짜.
아니, 일단은 어떻게 할래?
I'm sorry.
Happy birthday to you. 조심해, 불 붙겠다. Happy birthday, dear Yamchu. Happy birthday to you. Hip hip. Hip hip. Hip hip. 아, 저작권. 괜찮아, 이제 BGM 넣어줘야지.